안녕하세요. 고춧가루 전문가 정호윤입니다. 앞에 보고 오신 중국산 고추의 진실이라는 영상인데요. 7년 전, 8년 전부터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정말 경악한 영상이었죠. 우리가 매일 먹는 회사 구내식당, 음식점 등 김치에 들어가는 중국산 고춧가루가 쥐떼 고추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중국산은 규제를 받지 않고 싸게 저렴하게 우리 식탁으로 오고 있다는 이야기들, 공포감마저 들게 하는데요. 아직도 논란 중인 영상이 돌아다니면서 중국산 고추에 대한 공포와 불안을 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이 사실과는 다른 이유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식품검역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품관리를 굉장히 까다롭고 엄격하게 하기로 유명한데요. 만약 고추를 수입하여 우리나라에서 검역을 한다라고 했을 때 관세청에서 먼저 적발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화물 컨테이너가 엑스레이를 통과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사진에 보시면은 안에 있는 내용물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 엑스레이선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관세청에서 적발한 이 커튼치기라는 어떤 수법인데요. 사람이 처음에 볼 수 있는 이 컨테이너 밖에 선에 여기에 정상적인 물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안쪽에는 다른 물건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때 만약에 이 안에 쥐가 있다? 이렇게 X선으로 보일 겁니다. 두 번째는 알박기라는 건데 앞과 뒤에 이렇게 정상적인 물건을 실어 놓고 가운데다가 다른 물건을 실을 거예요. 그 다른 물건 중에 쥐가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엑스레이에 바로 잡히게 됩니다. 컨테이너가 수입되어서 엑스레이를 지나갈 때 쥐가 있다면 검사를 할 때 쥐가 이렇게 귀엽게 아주 있겠죠. 앞에 보고 오신 영상에서 말린 고추를 치우는 모습이 있는데요. 이 말린 고추는 수입을 해서 판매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수입산 건고추 유통 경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잡하게 볼 필요 없이 수입을 한다, 그다음 도매상인한테 넘어간다, 그런 다음에 소매상들한테 와서 외식업체나 가공업체나 소비자들한테 판매가 되는 거예요. 영상이 사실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수입해서 팔면은 손해라서 특수 상황이 아니라면은 건고추를 수입하지 않습니다. 판매는 할 수 있는데 가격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공급도 수요도 없다고 표현하는 게 정확하겠네요. 말린 고추는 우리나라 농민을 보호하기 위해 관세가 엄청 높아서 건고추를 수입하여 유통할 경우 수익을 창출할 수가 없습니다. 장사꾼이 손해를 보는데 수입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아직도 논란 중인 영상에서 나온 고추가 우리나라에 들어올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라는 게 현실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왜 수입할 수 없는지 관세와 수율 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자세하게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수입되는 고추는 어떤 형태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왼쪽에 보이는 게 건고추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냉동고추입니다. 말 그대로 건고추는 이렇게 태양빛에 말리거나 아니면은 기계에 말려서 바짝 마른 상태로 바삭바삭한 상태로 들어온 게 건고추고요. 그냥 이 냉동고추는 우리가 고추나무에서 고추를 수확하잖아요. 걔를 급속 냉동시켜 가지고 그냥 들어온 거예요. 그게 바로 냉동고추입니다. 자, 이 두 가지 형태로 우리나라의 수입이 되는데요. 이 냉동고추 형태로 우리나라의 수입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냉동고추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중국산 고추가 유통되는 구조는 중국 현지에서 고추를 수확을 하겠죠. 거기서 선별하고 세척하고 냉동을 시킵니다. 수출을 하겠죠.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관세청을 지나고 수입 및 검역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에서 해동하고 세척하고 건조해서 유통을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유통 구조입니다. 그럼 왜 영상에 나온 건고추로 수입되지 않고 냉동고추로 수입을 할 수밖에 없을까라고 이렇게 의문이 들죠. 그 이유는 바로 관세 때문입니다. 수입되는 형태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 그랬죠. 건고추와 냉동고추. 근데 이 두 가지가 관세가 다릅니다. 건고추는 270%의 관세가 붙고요. 냉동고추는 27%밖에 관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이 수율이라는 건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1kg 냉동고추를 건조했어요. 그런데 건조를 했더니 건고추가 얼마가 나왔냐? 200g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는 수율이 20%라고 하는 거예요. 관세는 27%를 내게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1kg의 냉동고추를 건조를 했습니다. 건고추가 220g이 나왔어요. 그럼 얘는 수율이 22%라서 수율을 20% 초과했기 때문에 건고추의 관세를 냅니다. 그래서 관세 270%를 내게 되어 있어요. 관세와 수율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으니까 정확하게 왜 이게 경제적으로 수익이 안 되는지, 왜 수입업자들이 가지고 올 수 없는지 금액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부산에 거주하는 A씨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1kg 냉동고추를 5,000원에 현지에서 샀어요. 그러니까 건고추 말리니까 수율이 20% 작고 관세 27%를 냅니다. 금액을 계산해보면 건고추 5,000원, 관세 1,350원, 그러니까 건고추 200g을 6,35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 A씨는. 그런데 서울에 거주하는 B씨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보니까 건고추가 200g에 2,500원밖에 안 해. 냉동고추 사려고 했더니 5,000원 더블이야, 더블. 절반 값에 살 수 있으니까 이걸 사왔어요. 관세 당연히 내야지 라고 생각해서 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자, 내가 산 거는 2,500원에 샀는데 관세가 6,750원이에요. 이 사람이 구매한 거는 9,250원에 건고추 200g을 구매하게 된 거죠. 요약해서 보면은 냉동고추를 구매한 A씨는 건고추 200g을 만드는데 6,350원이라는 금액이 들었고, 서울에 거주하는 이 B씨는 건고추를 200g을 구매하는데 얼마가 들었냐? 9,250원이라는 최종적인 금액이 나오게 된 거예요. 비교해보니까 어때요? 50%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금액 차이가 엄청나네요. 여기에는 부대 비용은 계산하지 않고 단순하게 계산을 했지만 금액적으로만 딱 차이를 보더라도 6,350원, 9,250원, 50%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래서 관세와 수율 때문에 말린 고추를 수입할 수가 없고 냉동고추 형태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해동시켜서 건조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수입 고추에 대해서 이제 수율을 따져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국산은 수율이 어느 정도 나올까 궁금해지더라고요. 우리나라 홍고추, 고추나무에서 딴 거를 가져다가 말리게 되면은 3.75kg를 말리면은 600g 정도의 건고추가 나옵니다. 수율로 따지면은 한 16%에서 17% 정도 수율이 나오고요. 고추는 등급이 있는데 특품, 상품, 보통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나누는 기준은 뭐 어떤 색택이나 수분이나 결점된 거, 그 다음에 탈락 시 이물질이 얼마나 있느냐, 그런 어떤 프로테이지로 따라 가지고 세 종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중국산 고추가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매년 뭐 이렇게 이슈나 어떤 논란거리가 발생하는데, 그럼 언제부터 이게 중국산 고추를 우리가 많이 쓰기 시작했을까? 그게 좀 약간 저는 궁금해지더라고요. 2011년부터가 바로 시작이었습니다. 이때가 고추 농사가 정말 흉작이었다고 합니다. 고추 가격이 평년 대비해서 거의 한 2배 정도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뭐 뉴스 기사를 보면은 뭐 청양 건고추 가격이 뭐 87% 인상했다더니 고추 가격이 비싸가지고 초록색 김치로, 그리고 풋고추로 막 이렇게 김치를 담는 뭐 그런 일들도 많이 벌어졌더라고요. 2011년에 국내산 건고추 생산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추 수확량은 한 28% 정도 감소를 했고, 이때 탄저병 유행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자연재해, 태풍까지도 오게 되면서 고추 작황에 정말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이 시절에도 중고나라라는 사이트가 있었습니다. 고춧가루가 올라온 그 글이 있었는데 제시된 가격이 한 근에 27,000원이었어요. 27,000원. 현재 2023년 한 근 16,000원 정도 하거든요. 지금이 물가가 훨씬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지금보다 낮았던 시절에 한 근 고추가 27,000원이면은 정말 비쌌던 겁니다. 지금보다 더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됐었어요. 2011년에는 지금보다는 고추 소비량이 많았어요. 그런데 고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갑자기 확 달다 보니까 가격이 진짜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엄청 비쌌다고 합니다. 주식으로 치면은 상따라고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가격이었습니다. 다시는 못 볼 가격이지 않을까 뭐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국내산 고춧가루 생산량 이제 표로 된 걸 가져와 보니까 평년 대비해서 한 30%가 줄었어요. 농산물 같은 경우는 공급이 조금만 모자라도 가격이 2배, 3배씩 이게 천정부지로 진짜 많이 오르거든요. 우리나라 고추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관련된 산업들이 다 타격을 받았습니다. 2011년을 기점으로 국산 고추가 흉작이 되니까 한 근에 2만 원 시대가 와버렸습니다. 지금보다 더 비싼 시대였어요. 그래서 수입산이 물밀듯이 이제 사람들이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때 수입 고추 점유율이 50%를 넘었어요. 2011년에는 지금보다는 수입산에 대해서 약간 그래도 거부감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너무 비싸니까, 국산 고추가 너무 비싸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산을 썼는데 어때요? 인식이? 싸고 쓸만하다라고 인식이 점점 확산이 되는 거예요. 대량 수요처에서 수입산으로 수요를 많이 또 전환하기도 한 해였습니다.
2023년 올해도 중국산 고추냐 아니면 국산 고추냐 이거 육안으로 구분하는 게 현실적으로 진짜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국산 고추와 중국산 고추를 과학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국산은 여기 보시면은 세포벽들이 다 옹기종기 모여 있죠. 깨진 부분이 없어요. 세포가 다 붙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산은 방금 보셨던 사진과는 좀 다르죠. 세포벽들이 좀 깨진 부분들이 보이고 약간 찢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저희가 좀 전에 얘기했던 중국산 고추는 대부분 냉동되어져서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그 냉동의 이유가 있습니다. 얼리면 어떻게 돼요? 세포벽이 당연히 파괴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전자현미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세포벽이 깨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양옆에 놓고 딱 보면은 차이점이 확연하게 보이죠. 왼쪽은 국산, 오른쪽은 중국산. 이렇게 과학적인 방법으로 농산물 품질 관련해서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시장이나 아니면 인터넷이나 뭐 구매를 한다고 해도 육안으로 보고 아니면 냄새를 맡아보고 뭐 국산이니 중국산이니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는 구분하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구분하기는 정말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비자들이 불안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과 같은 정부 기관에서 수입되는 식품에 대해서 철저하고 엄격하고 까다롭게 하기로 좀 유명하거든요. 중국산 고추가 들어올 때도 까다롭게 하고 있다는 점, 담당하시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일선에서 일해주고 계십니다. 아직도 논란중인 중국산 쥐떼 고추 영상을 보고 현실적으로 그 고추가 들어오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한 두 가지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관세다. 관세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그렇게 건고추 형태로 들어오기 쉽지 않고 다 냉동되어져서 들어온다. 아까 계산한 것처럼 50% 이상이 차이 나오는데 들여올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공급을 하더라도 받아줄 사람도 없고요. 가격 차이가 워낙 있기 때문에 도저히 그 건고추 형태로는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는 구매하실 때 많이 또 알아보시고 또 믿을 수 있는 데서 구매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저기 좀 비교해 보시고 좀 괜찮은 곳에서 오랫동안 영업한 곳에서 구매하시면은 그나마 좀 더 안심할 수 있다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이 내 생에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